일단 변호사님 이번에 확장 이전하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가파른 성장세인데 약간 어떠세요?
<laughs> 네.
요즘 느끼는 게 좀 다른 게 있나요, 특별히?
혼자 시작해서 직원 8명까지 되는데 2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사실은 뭐 매일매일 뿌듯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게 다 누구 덕이겠습니까? 저희 의뢰인들이 저를 믿고 이렇게 맡겨주신 덕이라고 보고, 거기에 또 부응하고 제가 또 보답하려고 하면 사건 하나라도 더 기록을 열심히 보고 주말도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것만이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쨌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은 길이었다고 들었는데 과거 힘들었던 적이나 그런 얘기를 한번 들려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무래도 언론에서는 로스쿨을 나왔다라고 하면 보통 부자다, 집이 잘 산다, 서민들은 로스쿨에 못 간다, 그래서 집이 그래도 중산층 정도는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진 않고요.
맞아요.
경제적 상황이 그렇게 좋진 못했어요.
어,
지금이야 우리가 뭐 외식도 자주 하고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을 수 있고 그렇지만 어릴 적엔 외식해본 기억도 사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집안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중고등학생 때 학원을 제가 못 가봤어요. 다른 친구들이 학교 수업 마치면 다 학원에 가는데 저희는 어쨌든 형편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안 가겠다고 한 것도 있거든요. 사실은 이게 또 힘들어 하시고 그런 게 보여서 사실은 가고 싶었지만은 혼자서 공부하고 그랬습니다.
아, 네.
그리고 군대를 갔다 온 이후부터는 지원을 하나도 안 받았거든요.
오.
22살인가 3살인가 군대 제대하고부터는 혼자서 일하고 학비 다 벌어서 쓰고 생활비 다 벌어서 쓰고 그렇게.
근데 이게 사실 로스쿨이 다들 알지만 돈이 많이 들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있을까요? 내가 학비를 벌기 위해서 나 이런 일까지 했다.
네. 아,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안 해본 일이 없어요. 뭐 건설 현장에서도 일해보고, 그 부산에 터널 공사를 많이 하거든요.
어, 진짜요?
터널 공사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폭탄으로 터널을 그 폭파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인부들이 들어가서 평탄화 작업도 하고 시멘트 부어서 작업을 하는데, 터널 작업이 사실은 돈이 좀 됐어요.
아, 그렇죠.
예, 육체적으로 힘들지만 그만큼 돈은 좀 많이 쳐줬거든요.
오, 네. 오,
뭐 시멘트 나르고 뭐 그런 것들이 쉬운 일은 아닌데 그런 일도 했고, 그리고 택배 상하차 일도 제가 좀 했거든요.
와, 진짜요?
예, 그 택배 상하차 일이 힘듭니다. 진짜 진짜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맞아요.
그거 제가 좀 군인 정신으로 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20대 초중반 때는 거의 몸으로 뛰는 일 위주로 많이 했던 것 같고, 그 이후에 제가 과외를 좀 하긴 했는데 뭐 그런 힘든 일들 사실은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건 하면서 많이 또 이해가 잘 돼요. 제가 다방면의 경험이 많다 보니까 상담할 때 그런 게 많이 요새 도움이 된다는 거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 변호사님 그러면 학창 시절 때 꿈이 있었을까요?
변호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학창 시절에.
오,
근데 막연하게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뭔가 전문가스럽게 할 수 있는 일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은 내내 했지만 그 분야가 법률 쪽 분야를 제가 하게 될 줄은 사실은 몰랐거든요.
아,
오히려 대학에 들어가서는 금융계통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제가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사실은 제가 법대를 다니면서도 학부 시절에는 법학 과목을 많이 안 들었어요. 법학이 저는 좀 재미없다고 생각을 해서 학부 시절에는 철학 수업을 많이 들었고 역사 수업, 뭐 철학 수업, 뭐 공대 수업 이렇게 많이 듣고, 법학은 필수 학점 위주로 해서 좀 채웠던 것 같고, 내가 계속 이 법학을 공부하면서 이걸로 전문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내내 못 했었거든요.
오, 음,
그런데 변호사가 된 계기가 뭐냐면, 제가 대학 4학년 때 토론 스터디를 들었는데 그 토론 스터디의 인원들이 뭐 그분들은 법대생들도 아닌데 로스쿨을 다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에 그때부터 한번 제가 시험을 한번 쳐봤던 것 같습니다.
오, 어,
법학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사실 로스쿨 들어와서부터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성적이 안 좋았어요. 처음에는 1학년 때는 거의 뭐 하위 20% 정도였습니다. 나중에 졸업할 때쯤 됐을 때는 제가 상위 5% 안에 들고 맨 마지막 시험에서는 제가 전체 2등을 했거든요.
어, 오,
나중에는 제가 이렇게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올 수 있었던 게 처음에는 이게 제 적성에 안 맞는다고 생각했지만 공부를 해나가면서 또 즐거움과 재미를 또 느끼고 또 공부하다 보니까 내가 이걸 잘할 수 있구나, 그런 것들이 변호사 생활을 할 때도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일을 해낼 수 있는 많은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지금 변호사님이 변호사로 활동하신 지 몇 년 되시죠?
네. 네. 제가 2014년도에 합격을 했으니까 지금 한 12년 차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어떤 직업이든 직업으로 가지고 10년이 넘어가고 12년 이쯤 되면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진료하는 분들도 많을 수 있는데 지금도 이 일을 즐기면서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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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100% 맞고요.
어,
당연히 저는 이 업이 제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하면 할수록 저는 이 직업을 선택하길 잘했다.
어떤 게 재밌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법률이라는 게 딱딱하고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유동적이고 사람들 사는 인생이거든요. 사람들의 삶이고, 다 보면 사건이 똑같은 사건이 하나도 없어요. 다 조금씩 다르고, 와, 이런 사건이 있을 수가 있구나, 사람이 살면 이런 일이 생기네.
어,
그래서 매번 사건마다 또 새롭게 다가오고 그 자체를 즐기는 것 같아요. 이걸 해결해 나가면서 스스로도 경험치가 쌓인다고 해야 되나?
아,
남의 그런 어려운 일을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내 인생의 어려운 지점도 같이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쌓인다고 해야 되나?
음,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사건 해결하는 게 재밌다고 적성이 맞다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이게 마냥 재밌지만 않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의뢰인들 제가 사건 해결하면서 그 의뢰인들의 인생이 담겨 있고 이 사건이 만약에 잘못되면 의뢰인의 인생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경우에 있어서 업무를 하는 게 마냥 또 쉽지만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변호사님이 제가 알기로도 지금까지 아예 공백 없이 계속 송무를 하시면서 의뢰인들 만나시고 사건 진행하고 하신 게 힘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재밌어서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거의 12년 동안 제가 뭐 공백 기간이 전혀 없어요. 12년 내내 제가 송무만 하고 뭐 공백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한 달을 넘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12년 내내 같은 한 길 파고 또 열심히 내 업무하고 그러면서 또 많은 경험이 쌓인 것 같고 능력치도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지금까지 12년간 변호사 업무 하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의뢰인이 있을까요?
네. 제가 당장 생각나는 사건은 최근에 지체장애가 있으신 분이었는데, 제가 뭐 여기서 구체적으로 사건을 풀 수는 없지만 가정사 때문에 이 지체장애가 있으신 분이 막대한 빚을 지게 됐어요. 근데 처음에는 빚이 한 군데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여러 군데 빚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처음에 그래서 파산 절차까지는 생각을 못했고, 그걸 저희가 협상을 통해서 대폭 감액해서 이걸 해결했어요. 저희가 직접 금융사랑 협의를 해서 채무를 극히 일부만 변제하는 걸로 해서 저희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분께서 너무 고맙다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약정도 안 한 금액을 송금을 추가로 해주셨느냐. 저희가 사실은 놀랬어요. 이게 그분께서 너무 고맙다. 자기 인생에서 이렇게 진심으로 도와준 사람 처음이었다.
어이구.
이렇게 얘기하셔서 저희도 뿌듯하게 이건 와 이런 경우가 있구나 해서 저희가 넘어갔는데, 근데 그 이후에 여러 군데 빚이 더 있었던 거예요.
어,
이분이 알지도 못했던 빚이 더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개인 파산 절차를 진행해야겠다 해서 저희가 진행해드렸고, 사실은 100% 면책이 될 거라고 자신은 못했어요.
네. 아,
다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희가 재판부 설득을 최대한 소명하고 이끌어내서 전체 빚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됐고, 또 지금 또 저한테 되게 너무 감사하다 라고 하면서 정말 진심을 담아서 편지도 써주시고, 그래서 제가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음, 네. 어. 이게 제가 좀 주제 넘은 질문일 수 있지만 변호사님이 어렸을 때 좀 힘드셨고 좀 이렇게 가정에 여유가 없었던 그런 기억들이 혹시 그런 분들한테 좀 마음이 좀 더 쓰이게 되고 그런 게 좀 있을까요, 혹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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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 그걸 제가 부모님 힘들어 하시는 거 제가 어릴 때부터 봤고, 그런 게 있어서, 아, 이게 경제적으로 힘든 게 뭔지는 저는 잘 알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돈이 없어서 이렇게, 아, 너무 힘들다, 이걸 저는 10대에서 20대 때 그걸 되게 너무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어려운 사정이 있는 분들을 보면 그걸 저희가 아니까 이걸 못 지나치고 도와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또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게 고통을 잘 어, 음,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제가 이번에 확장 이전하게 된 제일 큰 이유가 고객들이 상담할 수 있는 공간이 기존 사무실은 한 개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들이 몰릴 때는 고객을 응대하고 저희가 솔루션 드리고 그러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확장한 사무실은 상담실이 3개입니다. 3개.
그 중에 하나는 경찰 조사실을 거의 완벽하게 재현을 했어요. 형사사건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의뢰인들이 경찰 조사를 갈 때 되게 겁을 먹으시고 긴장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경찰 조사실이랑 똑같은 환경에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운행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인천 지역에서 더 많은 고객들에게 더 많은 도움 드리고 저희가 부족함 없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그런 포부가 있습니다.